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알 수 있냐니까 방금 말했듯이 내 꿈 들어주고 내 소원 들어주고 무엇이든지 바라고 원하면 뭐 이렇게 주여 주시옵소서 다 이렇게 응답해 주시고 무엇이든지 뭐 또 만사형통하고 질병이나 병이나 생기면 다 주여 하면 다 고, 고침받고 무엇이든지 해결해 주실 만한 능력이 있는, 그리고 또 무엇이든지 내가 성공하고 싶어요, 부자 되고 싶어요 이러면 그것도 또 이렇게 그 소원을 들어줄 수 있는, 왜? 힘이 있으니까, 힘이 있으니까. 그리고 또 뭐 땅에서 뭐든지 이렇게 어 내가 잘 되게 하는 실패가 없는 무엇이든지 뭐 번영이 되는 그런 어떤 메시아, 그런 그리스도, 그런 예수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알 수가 있다는 거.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말하지 않습니까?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그 메시아, 그 그리스도는 아무도 모른단 말입니다. 아무도. 사무엘 선지자들도 몰랐듯이 예수님은 아무도 이 세상을 몰라야 된다는 거예요. 안다는 것 자체는 이미 다른 복음, 다른 예수, 다른 영을 전하는 교회라는 게 지금.
주여,
왜냐하면 무엇이든지 뭐 들어준다 하지 않습니까? 어? 네 소원 말해봐, 네 꿈을 말해봐, 네 비전을 말해봐, 네가 할 수 있는 거 뭐든지 어? 소원을 성취하지 말해봐. 어? 다 들어주는 힘이 있는, 능력 있는, 권세 있는 그런 기름 부음 받은 예수, 그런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, 그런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. 그 오늘날 이 뭐냐면은 메시아를 우리가 지금 이제 이 그리스도를 또 우리 예수님을 믿는데 두 종류로 지금 믿고 있단 말입니다. 두 종류로.
주여.
기름을 붓긴 부었는데 사람들이 원하는, 이 사람들이 기다리는, 인간들이 기다리는, 인간들이 좋아하는 그런 그리스도냐, 아니면 인간들이 이렇게 아무도 몰라야 되는 그 십자가에 죽, 죽으시는 그 예수가 진짜 그리스도는 걸로 아무도 몰랐다면 그건 오히려 그거는 아니다 했단 말입니다.